안녕하세요. 안젤라의 꽃사랑입니다. 후쿠시아가 제일 힘들어하는 여름이죠. 여름 대비를 위한 이제 말씀을 좀 나눠볼까 하는데요. 요 아이들은 내한성 식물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기온으로 치면 봄, 가을 기온을 제일 좋아해요. 그때는 정말 멋지게 자라고 폭풍 성장을 하는 시기예요. 그런데 얘네들이 이제 더운 여름이 되면 잘못 관리를 하면 우리 그 여름에 우리 그런 표현 하잖아요. 푹푹 찐다고. 그게 이제 7월 장마하고 8월 기운인데요. 기후인데 요때는 아이들이 정말 잘못하면 삶아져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는 식물이라서 여름에 많이 잃게 되죠. 이제 그거를 대비를 하려면 우리가 물 주는 것부터 일단 줄이셔야 되고요. 그 시기에는 물을 주실 때도 이렇게 이제 저도 이제 서서히 물 주는 이제 비가 오기 때문에 요즘에 뭐 물을 줘도 밖에서 통풍이 잘 되고 밖에서 있을 때는 뭐 아침 저녁으로 줘도 괜찮아요. 그랬는데 이제 그 7월 더운 시기가 오면 일단 시원한 반그늘로 완전히, 그러니까 아주 더울 때는 그냥 그늘에 놓고 키우셔야 되고, 여름에는요. 그리고 지금은 뜨거운 햇빛, 지금 이제 6월 뭐 중후반으로 가고 있잖아요. 요 시기는 낮에 뜨거운 햇빛은 피해 주셔야 돼요. 그렇다고 완전히 햇빛을 안 보여주시면 좀 이제 얘네들 좀 약해지죠. 광을 좀 비춰주시는 게 좋은데 아침 저녁으로 햇빛에 놔두시고, 저도 지금 아침 저녁 햇빛은 그냥 쏘여주거든요. 그리고 한낮 그 빛은 좀 피해주고 있어요. 그렇게 하셔서 여름 날 때 좀 건강하게 날 수 있도록, 우리가 체력 키운다고 하잖아요. 요 아이들도 그 체력을 키우는 그 시기로 이제 좀 키워주시고 관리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분갈이는 요 시즌에는 좀 안 해주셨으면 좋겠다. 왜냐하면 분갈이를 하면 뿌리를 아무래도 건드리고 환경을 바꿔주는 거기 때문에 곧 한 뭐 2, 3주만 지나면 7월 장마 시즌을 우리가 이제 바로 우리가 경험을 해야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냥 가능하면 이 상태에서 추비 그 물에다 뭐 이렇게 거름을 타서 주시던가 이행 같은 거 타서 주시고, 그 다음에 위에 이제 스프레이 같은 거를 안 하시는 게 좋으세요. 만약에 하실 때는 밑에 이제 물을 주실 때 그때 이제 스프레이를 해주시고, 장마 시대는 그 물도 이제 스프레이도 하지 마시고 그냥 여기 흙이 완전히 좀 마른 다음에 물을 주시는 게 좋으시고요. 그렇게 해서 관리를 해주시고요. 자리 이동을 해주시는데 얘네들은 굉장히 자리 낯가림도 많이 해요. 그래서 기존에 있었던 자리 그 온도나 통풍이나 이런 걸 기억을 하셔서 자리 이동을 해주시면 무난할 거예요. 얘네들한테도 무리가 없이. 그러니까 그 환경을 잘 기억을 하시고요. 이제 밖에서 이제 저는 이제 안으로 이제 한여름은 제가 들여놓는데요. 그렇게 해서 에어컨, 그 다음에 서큘레이터, 우리가 서큘레이터, 그러니까 선풍기도 괜찮은데 서큘레이터를 이제 화초 키우시는 분들은 대부분 한두 개가 있으신데 그 이유가 걔네는 각도가 넓게 이제 그 뭐라 그럴까요? 순환을 시켜주죠, 공기를. 그래서 이제 우리가 보통 서큘레이터를 쓰는 거를 보통 이제 말씀을 하시는데요. 있으시면 하시고 없으시면 선풍기 바람으로 이제 에어컨을 틀어주시면서 쏘여 주시는 게 좋으시고요. 그렇게 하셔서 이제 여름나기는 하시는데 온도가 얘네들이 성장하는 온도가 봄, 가을 온도예요. 그러면은 보통 우리가 4월, 5월 온도가 뭐 18도에서 24, 5도 이제 이렇게 되는데 그 환경이 얘네들 온도예요. 그래서 그 온도로 여름에도 맞춰주시면 실패를 안 하실 거예요. 안 하실 것 같고요. 그렇게 하셔서 얘네들 여름을 관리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베란다에서도 남향이라고 해도 이제 그 빛 각도가 이제 바로 우리 그 머리 위에서 내리는 그 온도, 그 각도이기 때문에 남향이라고 해도 해가 거의 안 들을 거예요. 그렇지만 얘네들이 그 간접 광으로도 꽃도 피고 그렇기 때문에 물론 밖에 있으면 빛을 보면 좋죠. 좀 지나가는 빛이라도 쏘이면 좋은데 그게 안 되실 때는 그냥 그 빛이라도, 그래서 창가에 두시고 통풍이 잘 되게 하셔서 그 잘 되는 부분으로 해서 이제 지금은 뭐 창문 열어놔도 시원하니까 괜찮아요. 근데 후텁지근한 할 때는 우리가 창문을 닫고 에어컨을 틀게 되죠. 그럴 때 서큘레이터라던가 선풍기가 필요하다라고 이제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삽목은 지금 이제 우리가 그 습한 기온을 혹시 이렇게 되는 경우를 생각해서라도 이제 이렇게 삽목을 해주시면 좋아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흙에, 상토 흙에 심어 주시는데, 저는 이제 저면관수를 할 건데요. 이런 아이들도 저면관수를 하시는 게 좋으세요. 한 뭐 5cm 정도, 요 정도 물 이제 찰 수 있도록 뿌리가 필요한 만큼만 먹게 이제 먹을 수 있도록 여름에도 그렇게 해주시는 게 저는 좋다라고 보고요. 저면관수 활용하시는 게 좋고요. 여기도 얘들도 이제 이렇게 삽목했던 아이들은 정말 여기 10분의 1 정도, 그러니까 이걸 10분의 1로 나누면 1 정도만 물이 닿도록, 그래서 뿌리가 내리면 지 뿌리가 이제 먹고 싶은 만큼만 물을 쓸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이제 물꽂이도 이렇게 해주시면 좋은데 다 장단점이 있어요. 지금 요 아이하고 보셨을 때 요 아이가 훨씬 더 싱싱해 보일 거예요. 그거는 이제 물을 직접 흡수를 하기 때문에 그런데요. 요 아이는 뿌리 내리는 기간이 필요하니까 조금 그럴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어차피 요 아이도 나중에 흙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그게 단점이죠. 뿌리 다 내려도 이제 흙으로 가야 되니까 또 적응 기간이 있어야 되는 거고, 요 아이는 이제 그 기간이 없이 처음에 약간 몸살하는 듯 하지만 이제 흙에서 또 뿌리를 내리니까 많이 심을 때는, 삽목을 할 때는 이 방법을 하셔야죠. 많이 하기 때문에 이렇게 내렸다 뭐 뿔, 그러니까 그 뿌리근에서 유도를 했다가 하는 방법, 이제 그게 좀 번거로울 수 있으니까 몇 개 안 되면 이렇게 하셔도 상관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그렇게 하셔서 이제 관리를 하시고요. 결과적으로 여름에는 습한 온도, 더운 온도, 그 온도를 잘 우리가 이제 견디도록 도와주는 게 사실은 우리가 이제 해줄 역할이에요. 그렇게 하셔서 좀 나게 해주시면 요 아이들은 그런대로 잘 여름을 또 견뎌내서 가을까지 잘 클 거예요. 계속 위로 자라면서 이렇게 꽃대가 계속 꽃대를 물고 나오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그 온도만 우리가 잘 맞춰주면 정말 많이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그게 이제 자리 이동을 했거나, 그런데 이제 기존에 있었던 자리하고 예민해, 그러니까 얘들이 좀 예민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 예민해서 자리 이동을 해주면서 이제 후루룩 꽃 뭐 이게 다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게 이제 바로 자리 이동을 하면서 요 아이들이 기존의 환경하고 안 맞아서 그렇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항상 자리 이동을 했을 때는 그 기존의 온도, 그 기존에 있었던 환경을 잘 기억해 주시면 되세요. 그게 바로 이제 그 통풍하고요, 온도예요. 그 이제 쏟아지는 이유가, 봉우리가 다 떨어지는 이유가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만 잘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오늘 여름나기에 대비 혹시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댓글로도 남겨주시기도 하고요. 제가 놓친 부분은 또 밑에 댓글로 또 그 밑에다 제가 또 써놓도록 할게요. 여러분 좋은 시간 보내시고요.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 알림도 설정해 주시고요. 잘 지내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